아, 늦었다, 늦었다. 세이프. 이 문만 열면 첫 출근이다. 왜 이래? 어? 뭘?
누구?
안녕하세요. 저 오늘부터 출근하기로 했는데요.
아, 새로 온다는 분이시군요. 반갑습니다.
아,
전 사원 강주경입니다. 들어오세요. 잠시 이것만 처리하고 안내해드리겠습니다.
네. 이 사람 머리가 없어.
이쪽 자리에 있으시면 됩니다. 성함이?
아, 네, 계백순이요.
아, 진짜.
내 자리 졸라 더럽잖아.
아, 그 전입분이 깜빡하셨나 보네요. 제가 금방 치워드릴게요. 안녕하세요.
주경 씨, 옆엔 누구?
아, 저희 고백한 팀장님입니다. 인사드려요.
안녕하세요. 오늘부터 일하기로 한 계백순이라고 합니다.